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일 절입니다. 키워드는 에베소에서의 소동, 부딪힌 지점, 변화로 인한 부딪힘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두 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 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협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셨습니다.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자기 마술책을 가지고 거리로 나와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것을 다 불태웠습니다. 한두 사람이 그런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양도 엄청났습니다. 그 동네의 큰 뉴스거리였을 것입니다. 사도는 이후 여정에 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교회를 돌아보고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후에 로마로 가고자 했습니다. 그는 먼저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마게도냐로 보냈고 자신은 좀 더 아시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쯤 바울이 있던 아시아의 에베소에서는 적지 않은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복음에 대한 또 다른 반향이었습니다. 데메드리오라는 은장색이 소동의 진앙지였습니다. 그는 은을 세공하여 아데미 신 모형을 만드는 사업에 관련된 사람이었는데 만드는 사람과 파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들을 모아 선동하는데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 그들이 우려하는 것은 다름 아닌 경제적인 타격이었습니다. 그들의 사업은 그들에게 큰 돈벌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라는 사람이 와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도를 전했고 그의 말에 의하면 사람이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의 영향력이 대단하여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고 있고 얼마 전에는 마술사들이 책들을 불태운 사건도 있었으니 자신들에게도 그 여파가 밀려오는 것이 시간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냥 두면 자신들의 일이 천하해질 것이고 아데미 신전은 무시당하고 그의 위엄이 땅에 떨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데미 혹은 아르테미스 신전은 고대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 크기는 파르테논 신전보다 네 배나 컸습니다. 당시 그리스에서는 가장 큰 건축물이었습니다. 그것은 그 도시의 문화와 경제의 중심이었습니다. 물론 은장색 무리가 걱정하고 두려워한 것은 아데미 신에 대한 것보다도 자신들에게 돌아올 피해였습니다. 데메드리오의 말은 어쨌든 위기감을 느끼기에 충분했습니다. 사람들은 분노하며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외쳤습니다. 온 시내는 요란했고 그들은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들어갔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어떻게든 구해보려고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낀 제자들은 그를 만류했습니다. 바울의 친구가 되었던 아시아 관리들도 들어가지 말라고 권했습니다. 그런데 성난 군중이 모여서 외치기는 하는데 서로 하는 말이 달랐고 그중 대부분은 왜 모였는지도 몰랐습니다. 말 그대로 난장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유대인들은 알렉산더를 떠밀어 그들을 변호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인지는 분명히 밝히고 있지 않은데 피해가 유대인들에게 미칠까 염려해서 내세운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군중은 그의 말을 들을 생각이 없었고 두 시간 동안이나 아데미를 외쳤습니다. 큰 소동이 계속되자 서기장이 나서서 군중을 진정시키려고 했습니다. 서기장은 고위 관리 중의 하나로 시장과 비슷한 위치의 사람입니다. 먼저 사람들의 마음을 안심시킵니다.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가 된 것은 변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삼십오 절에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은 일반적으로 하늘에서 떨어진 운석을 가리킨다고 봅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운석을 신적인 기적으로 여기고 에베소를 특별하게 높이며 거기에 아데미 신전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뀔 수 없는 사실이니 에베소 시민들이 소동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전의 물건을 훔친 일도 없고 아데미 여신을 비방하지도 않은 사람들을 붙잡아왔으니 그것은 지나친 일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는 직공들 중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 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법적 절차를 따라서 고소하라고 했습니다. 혹시 다른 것을 원한다면 정식으로 민회를 통해서 판단하고 결정하라고 했습니다. 한편 지금 그들이 소동을 일으키고 있는데 로마 입장에서는 정당하지 않은 집회로 책임을 물을 가능성이 있고 만일 그렇게 되면 자신들은 이 집회에 대해 근거로 제시할 만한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서기장은 그들의 집회를 가리켜 불법 집회라고 말했습니다. 로마법에 어긋나고 제지를 당할 수 있다며 설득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효과를 발휘했고 모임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복음을 전파하고 믿는 사람들을 보고 새로운 종교가 나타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관심을 가지고 위기감을 가지게 된 것은 그것이 단순히 종교적인 영역에 머물러 있지 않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믿는 사람들의 가치관이 변하고 삶의 목적이 변했고 그들의 말과 삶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들의 삶에 밀려오고 부딪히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들이 가장 먼저 느끼게 된 지점은 경제였습니다. 그들의 돈벌이, 즉 생업에 위기감을 준 것입니다. 데메드리오를 비롯한 사람들은 아데미 신이나 그들의 종교적인 피해에 대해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오래된 역사적인 유물이나 지킬 만한 자신들의 문화를 생각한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돈벌이가 끊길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군중을 일으켰던 공감대도 그것이었습니다. 자신들에게 부와 편안함을 가져다 주었던 아데미 신과 관련된 사업이 몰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삶에 위협을 줄 것 같다는 생각에 빠졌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럼 그들이 언제 또 흩어졌습니까? 자신들에게 위협을 준다고 생각되었던 그 기독교를 압박하는 중에 로마라는 생각지 않은 방향으로부터 위협감을 느꼈을 때였습니다. 데메드리오에 의해 그들 안에 있는 불안감이 증폭되었고 그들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그들은 일어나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서기장에 의해 그것보다 더 큰 위험을 깨닫게 되었고 그들은 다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흩어졌습니다. 자신들의 안위를 중심으로 그들은 요동쳤습니다. 아데미 신이 그들의 중심이었다면 달랐을 것입니다. 아데미 신이 참으로 그들의 신이라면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의 신은 사실 그들 자신이었고 구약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들은 그들을 위한 신을 만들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한 신을 만들고 거기에 자신들의 마음을 투영시켰습니다. 그와 같은 아데미 신의 허상이 그들의 행동을 통해 나타나게 됩니다. 그들이 진정 관심을 가지고 있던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자신들의 평안과 행복이었습니다. 우리 신앙도 그런 방향으로 흘러갈 위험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결국 내 통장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말하지만 그저 내 마음의 평화를 위해 택한 수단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말하지만 내 마음의 숨은 욕망이 가장 우선시되는 신일 수도 있습니다. 복음은 우리 마음 전부를 변화시킵니다. 주님은 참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주를 따르게 하십니다. 전심으로 따르는 것이니 모든 면에서 있어서 변화를 일으키고 힘을 다해 따르는 것이니 열정적으로 변화를 추구하며 뜻을 다해 따르는 것이니 우리 생각의 변화를 수반합니다. 우리 마음으로부터 삶까지 곳곳으로 스며들어 그 모두를 주 안에서 새롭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세상과 부딪히는 지점이 생깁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부딪히게 됩니다. 만일 우리에게 그런 부딪힘이 전혀 없다면 우리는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을 향해 신자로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세상에 너무 녹아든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에베소에서의 부딪힘은 표면적으로는 이해관계에 따른 갈등이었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신자들 안에 일어난 변화에서 오는 것이었습니다. 변화가 생기면 사람들은 반응합니다. 없던 건물이 생기거나 없던 시설물이 들어서면 저건 뭐지 하는 생각이 들고 이게 무엇입니까? 와서 물으며 부딪히게 됩니다. 신자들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크고 작게 그런 반응들을 일으킵니다. 좀 변했네 하는 생각이 들고 왜 달라진 것 같지 와서 물으며 부딪히게 됩니다. 그 부딪힘이 호기심일 수도 있고 시기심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칭찬이 되고 때로는 미움이 됩니다. 우리 변화로 인해 혹 미움을 받게 된다면 우리가 행한 잘잘못 때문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위해 열심히 살았던 삶 때문이어야 합니다.
혹 우리의 변화로 인해 두려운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면 우리가 가진 강한 무력이나 지력이나 그와 같은 것들 때문이 아니라 주님으로 말미암은 은혜 때문이어야 할 것입니다. 천국에 속하고 천국에 소유한 백성들의 이질감 때문이어야 할 것입니다. 부디 그런 부딪힘과 그런 고난이 우리 삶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괴로운 것을 소원한다는 것이 이상하긴 하지만 주님이 주셨던 이 말씀을 새겨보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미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질서를 깨닫고 배우고 따르며 새로운 삶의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하신 은혜로 말미암은 변화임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가 할 수 있거든 모두와 화목하길 바라면서도 주를 위해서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사랑하기를 소원합니다. 종종 그 사랑이 세상과 부딪힘을 합니다. 주여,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힘과 지혜를 더해 주셔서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